끝나면 또 한탕 또 떼야 되지. 이제 집에 와서 차 세워놓고 이제 내 차 타고 또 집에 들어와서 쉬어야 되지.
500m 앞 우암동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
보통 힘든 일이 아닌데 화물이 차에서 자야 되고 이러니까
이어서 10시 방향입니다.
한 달에 한 500에서 600, 700, 800은 못 벌어 내가 봤을 때. 500에서 600.
300m 앞 우암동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10시 방향입니다.
그래서 또 이제 차 고장나 한번 났다 이러면 이제 홍콩 가는 거지.
잠시 후 우암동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10시 방향입니다. 잠시 후 10시 방향입니다.
제발 남들은 보면은 참 진짜 보면은 돈 잘 버는데 우리는 왜 이렇게 안 될까?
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.
아다리가 참 한 번만 딱 맞으면은 무섭게 그냥 돈 다 1, 2억 버는데 뭐 그 뒤로 이제